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백이십 명 유튜버. 아, 내가 드디어 헉! 백이십이 명이네? 어, 하룻밤 사이에 두 명이 늘었어요. 네, 백이십이 명 유튜브. 오늘은 제가 다이소 액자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포스터를 만들 거예요. 포스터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조금 신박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그 마블링, 여러분 마블링 아시죠? 그 신비로운 그거 누구나 다 해보고 싶은 거. 근데 막상 또 하기에는 번거로워서 잘 안 하게 되는 그거. 그냥 막 휘저어도 느낌 있게 나오는 그 마블링. 그 마블링을 이용해서 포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사실 마블링은 마블링 전용 물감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저희는 수성 물감이면 다 돼요. 저희 다이소 수채화 물감인데 뭐 아크릴 물감, 뭐 포스터 물감 다 돼요. 준비물은,
도화지, 도화지는 두 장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물, 그리고 물감, 그리고 병. 이 병은 저는 집에 있는 거 쓰려고 이거 하는데 이 병 아니더라도 그 짜서 쓰는 병 있죠? 약통, 애기 약통 같은 거, 약병. 뭔지 아시죠? 분홍색 뚜껑에 짜는 거. 그런 거랑 더 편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막대, 아무 막대나 괜찮아요. 저는 두 뒤집어서 쓸 건데 그냥 저 나무 색깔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.
그리고 이게 진짜 키 포인트거든요. 쉐이빙 폼. 쉐이빙 폼은 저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그냥 사왔고, 뭐 집에 있으시면 있는 거 쓰셔도.
그리고 이런 쟁반, 쟁반은 한 두 개 정도 여유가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바로 파랑색, 파랑색이랑 흰색 타서 조금 하늘색처럼 만들어줘야지. 좀 반대되는 색이 하나 들어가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노란색까지. 물을 한 일 대 일 정도 조금만. 어, 너무 많아. 여보. 일 대 일 이 정도 맞죠? 하고 이렇게 저어줘요. 네. 물에 물감 탄 느낌이면 안 돼요. 그래도 물감에 물을 타서 만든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. 아, 물이 노란색 물이 돼버렸네. 괜찮아. 파랑색. 나머지들도 이렇게 물감을 좀 개, 개주세요. 되셨죠? 되셨으면은 살짝 이렇게 앞으로 밀어두시고, 이제 여기다가 이 쉐이빙 폼 있죠? 가득 뿌려주세요. 가득. 진짜 가득. 이게 지금 종이를 이 위에다가 다 덮을 거기 때문에 종이보다 넓게 뿌려주셔야 돼요. 아. 아, 이건 바닥처럼 가득, 이 쟁반이 안 보이게, 바닥이 안 보이게 틈이 없어야 되거든요. 됐죠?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만들었던 그 물감을 뿌릴 거예요. 근데 뿌리는 게 그냥 슈르렁 이렇게 뿌리지 말, 아 슈르렁? 슈르렁도 괜찮은 거. 조금 뭐랄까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려 줄 거거든요. 원래 마블링 물감은 유성 성분이 있어서 그 물에 똑똑똑 떨어뜨리면 걔가 물과 섞이지 않고 물감만 이 표면에 이렇게 고여 있으면서 그거를 종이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수성 물감으로 하려면 이게 그 표면에 있게끔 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군데군데 저 그래서 스포이드 같은 거나 조금 이런 게 있으면은 편한 골고루 톡톡톡, 어, 근데도 톡톡톡톡톡 이렇게 떨, 떨어뜨려 주세요. 어, 너무 많이 부었어. 괜찮아요. 당황하지 마세요. 당황은 내가 한 것 같은데. <laughs> 당황은 내, 당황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. 저는 좀 당황했지만. 군데군데 색깔들을 이렇게 해주시고 막대로 이렇게 휘저어주면서 원하는 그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가로도 휘젓고 이렇게 세로로도 휘젓고. 어, 예쁘다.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너무 많이 휘저으면은 얘가 그 섞여버리니까 어느 정도만 좀 휘저으면서. 오, 저는 대각선 케이크 같아. 이 정도만 좀 휘, 휘저을게요. 그러면 이제 종이 있죠? 잘라둔 종이. 이 종이를 과감하게 이렇게 덮을 거예요. 네? 과감하게 이렇게 누를 거거든요. 그치? 가운데에 맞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얘가 물감이 아까 그 마블링 했던 게 그대로 이 종이에 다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세요. <laughs> 과감함이 필요합니다. 이게 맞나 싶지만 맞, 맞아요. 그 다음에 떼줘요! 아! 으아! 오! 오, 이거 예쁘다. 오, 예뻐. 오, 대박. 요거 쟁반은 잠깐 옆으로 치워주세요. 버리지 마시고. 우와. 예뻐. 어떡해. 어, 오, 이거 봐. 오. 아, 이런데 잘 안 묻었어. 그래서 우리 좀 톡톡톡 칠 때 잘 쳐줬었어야 했는데. 다시 놓을까? 응. 어. 되셨죠? 어, 예쁘다. 네, 케이크 생크림 같아. 끝, 케이크 생크림 같아. 이대로 말리는 건 아니고 이제 또 과감함이 필요해요. 이게 맞나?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싶지만 맞습니다. 자가 필요하거든요. 이런 뭐 빤빤한 자, 자 아니더라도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이런 걸로 요걸 거품을 싹 밀어서 걷어내줄 거예요. 밀어서 걷어내고 여기 잡고 이렇게 해서 싹 걷어낼게요. 어, 떨려. 보이죠? 나오는 거 보이죠? 아! 오! 어, 다 했다. 지금 거의 반은 완성이야. 오! 오, 이거 봐. 아니, 저 손 씻고 올게요. 여기저기 막 거품이 묻는데 커피. 어, 제가 뜬 거예요. 귀엽죠? 예쁘죠? 제가 사실 이거를 한번 실험도 해보느라 지금 두 번째 해보는 건데 훨씬 예쁘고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. 이런 끄트머리에 좀 이렇게 있는 건 휴지나 이런 걸로 좀 묻어, 닦아내도 그렇게 크게 망가지지 않거든요. 이렇게 묻, 조금 이렇게 거품 많이 묻은 거 잘 안 닦인 거 이렇게 닦아내주시고. 어, 이거 거품인데 그대로 말려도 돼요? 네, 말리셔도 됩니다. 그냥 말리세요. 아, 너무 예쁜데? 제가 종이 두 장 준비하시라 했잖아요. 하나. 나머지 하나를 가져오세요. 이제 제가 실험으로 해둔 게 제가 좀 작은 사이즈를 미리 해본 건데 이거 주황 색깔로 마블링해서 이건 에이포 사이즈예요. 이것도 꽤 예쁘죠? 그래서 지금 제가 요거를 마블링을 한 종이를 깔고 그 위에 요 쉐입을 가위로 오려내서 구멍을 뚫어서 하나 더 덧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좀 원래 울어 있었거든요? 이렇게 울퉁불퉁하게? 근데 이게 말리면 싹 펴졌네. 에, 괜찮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말. 구멍을 내줄 건데 저는 요런 데 잘 안 묻었잖아요. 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구멍을 뚫어줘야지 보이겠죠? 여기다 구멍 뚫어놓으면 하얀 색깔 소용이 없어져. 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구멍을 뚫는 거를 유의하시면서 연필을 사용해주세요. 그래 지울 수 있으니까. 글씨를 좀 넣어주고 싶은데 이렇게 여기 이쯤에다가도 구멍을 하나 뚫는 거죠. 구멍 하나 뚫고 연필선이 이렇게 해서 슈루루루루루루루 완성! 이런 애 동그라미 이런 것도 하나씩 할까? 근데 이런 게 지금 막 짜잘구리한 거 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따가 칼로 이걸 <laughs> 자를 거거든요? 근데 불편해지잖아요. 너무 얇고 많으면 자를 게. 그래서 그것도 좀 신경 쓰셔서 <laughs> 하셔야 돼요. 이제 이거 맞춰서 다 구멍 내주세요. 밑에 구멍 먼저 내주고 가위로 오려주고 있습니다. 곡선은 칼로 자르는 게 쉽지 않으니까. 뭐 조각칼 같은 거 있잖아요. 난 그거 없어요. 커터칼로 그냥 오릴 거예요. 짜란. 잘 오렸죠?
얇은 거 따는 거 자신 없으신 분들은 좀 그냥 글씨는 하지 마시거나 아니면 큼지막한 거 있죠. 그러니까 타이포그래피 같은 이공이사 뭐 이런 거 이런 거.
동그라미 좀 까다로웠어. 다이아몬드처럼 하려고요. 네, 다 했다. 이제 여기 연필 자국들 있잖아요. 이거 지우개로 살짝 지워주세요. 지금 구멍을 뚫는 게 있기 때문에 팍 지우다 보면은 찢어지는 데도 있을 수 있어서 살살살살 예쁘게. 이걸 하다 보면 얘가 얼추 말라 있을 거예요. 그쵸? 이게 마르면은 무광 벨벳 느낌이 나거든요. 살짝 덜 말랐어. 이런 마블링을 집에서 이 <laughs> 이걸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지 않아요? 손에 안 묻을 정도로 말렸어요. 우와, 이것 봐. 이렇게 이렇게 쉐입이 나와. 어, 예뻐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제 한번 액자에 넣어볼게요. 저는 이 도화지를 거꾸로 이렇게 넣으셔야겠죠? 구멍 뚫은 거 먼저 거꾸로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거 기대돼.
어! 어! 나와봤어. 너무 <gasps> 너무 예뻐! 어! 헐. 아, 이거 오버 아니고 진짜 예쁜데? 잠깐만, 어떻게 보여줘야 돼? 세워서 좀 보여드려야겠다. 어, 예쁘잖아. 너무 예쁘잖아. 어, 예쁘다. 너무 예뻐. 우리 아까 이거 남은 거 있죠? 제가 이거 에이쓰리 사이즈에 맞게 자르느라 이 남은 짜투리 종이 있거든요? 작게 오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엽서처럼 써주셔도 될 것 같고, 버리지 마시고 이런 거 해도 돼요. 예뻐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여러분들, 아, 저거 진짜 예쁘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. 또 재밌어요. 그리고 이거 스트레스도 좀 풀려요. 좀 뭔가 일탈하는 느낌? 어, 제가 일탈, 저에게 이 정도 일탈이에요. 막 이런 거 막 뿌리고 막 그런 거. <laughs> 새해 기념으로 만든 포스터를 하나 딱 걸어놓고 한 해를 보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이거 유행을, 유행 왜 안 하지 이거? 요즘 backdrop painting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거 유행할 수 있겠도 한데. 내가 유행시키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, 나, 뭐, 유행할 것 같아 이거. 나를 시작으로.